KBO 2025 신인 드래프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각 구단의 이야기도 좀 듣고 또 어떤 유망주들을 계속해서 눈여겨봐왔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가 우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의 폴이기도 했고요. 지금 현재 기아가 어제, 그제죠. 그제 삼성에게 이기면서 매직 넘버가 이제 속속 줄고 있죠. 12죠, 지금.
네. 네.
네.
12면은 진짜 이제 카운트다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맞아요.
다만 아쉬운 건 지금 잔여 경기 기간이라 모든 팀이 매일 경기를 하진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줄어드는 속도가 좀 더딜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제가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이번에 또 추석 연휴가 좀 길어요.
네.
네.
휴가를 막 끼고 이러면 굉장히 길어지는데 그 안에 아마 저는 기아가 페넌트레이스 우승 축배를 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봤습니다.
오. 예.
네.
매직 넘버 12 앞두고 LG 한화 키움 대결인데, 근데 또 그 일정이 보니까 홈 경기가 많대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앞으로 9경기였나요? 계속 홈에서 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9연전이 다 홈 경기고 15일까지 이제 다 홈에서만 경기를 하고 중간중간에 휴식이 있긴 한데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매직 넘버가 그 경쟁팀이 지면은 2개가 없어져요.
그렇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기아가 삼성을 잡은 거는 정말 엄청난
삼성이랑
두 개씩.
두
효과인 거죠. 예.
두 개씩.
번을 잡아서 네
예.
네
개가 까진
네.
개가 원래
거죠. 네.
없어진 거죠.
16이었어요. 근데
맞아요.
네. 근데 16에서 단숨에 12까지 줄인
쫙 4개. 네.
네, 맞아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LG도 그렇고 삼성이 특히 그런데 그 기아 결과와 더불어서 이 팀의 결과에 따라서 매직 넘버가 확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진짜.
네. 향후 9연전 일정 보고 계신데 지금 이제 오늘 그 홈에서 광주에서 이제 LG와 경기하고요.
네.
내일과 모레는 한화를 불러들여서 경기하고 6, 7, 8 키움, 그리고 12일 날 롯데, 14, 15일 또 키움이에요.
네.
네.
예.
중간에 또 휴식일이 좀 껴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네.
그래서 로테이션 구성하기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 물론 이제 3, 4, 5, 6, 7, 8 이게 좀, 예, 어렵긴 하지만 그게 넘어가면은 또 괜찮아집니다.
맞아요. 저기. 키움 경기 끝나면 저 8일에서 12일까지 휴식이 있고 바로 온 경기예요.
네.
원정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때 기아가 지금 흐름을 유지하고 경쟁팀이 좀 고전을 하면은 어쩌면은 네, 이 기간에 네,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죠. 제가 그 일요일에 그 삼성과 기아 경기 대구에서 중계를 하고 왔는데 전날이 어마어마한 파워 게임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아, 난타전,
핵전쟁.
15대 13.
네.
예.
핵전쟁.
네.
그러니까 그 경기를 제가 대전에서 다른 경기 중계를 하고 넘어오는 과정에, 아니, 그러니까 중계를 하는데도 거기가 3회인 거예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우리는 거의 8회 하고 있는, 야,
네.
네.
무슨 일이냐, 비 오냐 그랬더니 저희 그 기록원이 아니라고 지금 여기 난리 났다고.
네. 어.
네.
대전에서 대구로 이동하면서 계속 봤는데, 정말 그런 경기를 이기는 게 진짜 강팀이잖아요.
네, 진짜.
저력이라고 봐요.
예.
예. 그리고 기아 팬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이 굉장히 반가우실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지난 2017년 그리고 2009년 그때 기억하시겠지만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페넌트레이스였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제 기억으로 2017년도에 수원에서 마지막 두 경기가
그렇죠.
음.
143번째, 144번째 경기였던 것 같은데 그때까지도 엄청 후달렸어요.
음, 맞아요.
그랬고 2009년도에는 아마 SK랑 승차
아유.
네, 맞아요, 맞아요.
없이 승률로 앞서서 1위를 했을 거예요.
네.
마지막에 SK가 20연승인가 그랬거든요.
예.
그러면서 거의 반 게임 차로,
다 따라. 네.
예.
예.
그래서 그 기억이 있는 기아 팬들은 아, 그래도 올해 이번에 페넌트레이스 우승은 참 다행이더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 비결은 역시 2위만 만나면 다 잡았다.
음, 맞아요.
예, 여기에 있습니다.
예.
예.
아니, 2위를, 2위 상대 저 성적
네.
네.
좀 올려주실래요?
이게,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2위 팀만
<laughs>
네.
만나면 뭐 기본이 2승 1패 3승이에요.
이게 초반에 NC가 잘할 때, 2등 할 때.
네.
아, 2위 잡았죠.
네.
네.
두산 잡았죠.
네. LG 잡았죠.
LG 잡았죠. 삼성 잡았죠.
네. 저는 그래서 저 8월 16일에서 18일 저 시리즈 sweep이
아, 저거
네,
사실상 거기서 이제 8부 능선 넘었다라는 생각이
엄청 컸어요. 네.
맞아요.
들었고, 사실 어느 팀이든 이게 위기가 있거든요.
맞아요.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근데 기아의 위기는 이 부상에 따른 위기였지 이 시즌 판도에 따른 위기는 아니었던 거 봐요.
음,
음,
그 부상마다 누군가가 이걸 메워줬기 때문에 결국 depth를 증명을 했기
맞아요.
맞아.
때문에 기아가 이렇게 순항을 하고 있는데 누가 빠졌대, 누가 이탈한대, 다쳤대,
네,
어,
이에 따른 걱정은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고 경기를 해보면은 그걸 다 극복을 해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도 부상으로
네.
맞죠.
빠졌었죠. 뭐 이우성 선수도 부상으로
예.
네.
빠졌었죠.
윤영철 선수, 이의리 선수, 예, 지금
이의리 빠졌죠.
선발 거의 다 빠졌죠.
네.
양현종 선수 빼고.
사실 야수, 투수 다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아니 그런데도 지금 우승 후보니 얼마나 전력이 강한 팀인 거예요.
나성범 선수도 빠졌죠. 예. 네, 진짜 올해 우승은, 올해 지금 1위 순항은 depth의 힘입니다.
예, 맞아요.
네, 그래서 부상이 발생했음에도 depth로 메웠는데 사실 이거를 가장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지난 겨울에 심재학 단장이.
음, 어,
예, 이 부분을 두고 이게 부상이라는 게 정말
음,
그렇죠.
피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는 경우가 계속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막 시즌 중에 김기훈 선수 미국 프로그램 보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보내고,
아, 맞아요.
근데 와가지고 지금 이 선수도 지금 9경기인가 연속 무실점이에요.
예.
네.
사실 일요일 경기를 기아가 이길 수 있었던 건 김기훈의 역할이에요.
아, 저
맞아요.
0대5로 뒤지던
예.
깜짝 놀랐어요.
게임이었거든요. 예.
아, 근데 시즌 중에 이렇게 투구 폼
네.
네.
메카닉이 바뀌는 경우가 많진 않거든요.
그럼요.
완전 달라져서 왔는데 정말 deception을 극대화한 폼으로 와가지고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결정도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느낀 게 불펜이 중간에 정해영 선수도 아웃됐고 최지민
맞아요.
네.
선수 아웃돼서 불펜 depth가 약해졌는데 그걸 감안하고도 이 선수를 그냥 저로
음.
예, 맞아요.
보냈다.
미국에
맞아요.
네, 보냈다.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때 아니 이거 괜찮으세요? 보내도 되니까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
그만큼 뭔가 생각의 전환, 환경의
그렇죠.
네.
변화가 이 선수에게 어쩌면 굉장히 많은 걸 바꿀 수도 있겠다는 기대를 했나 봐요. 근데 그 결과가 지금 나왔습니다.
사실 뭐 김기훈 선수만 보낸 건 아니고요.
예.
김현수, 유승철, 김민재, 조대현 그리고 이제 트레이너까지 같이 보내서 근데 사실 시즌 중에 이렇게 선수들 보내는 것도 어렵고 지금 이 선수가 사실은 이제 동성고 졸업하고 1차 지명이었기
예. 맞아요.
네.
때문에 기대가 어마어마했던
맞아요.
어마어마했죠.
선수잖아요.
그리고 상무 때도 상무에서 전역한 시점에서도 기대가 굉장히 컸고, 그러니까 9위만은 정말 1차 지명에 걸맞는 그런 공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엄청 컸어요. 네.
그랬는데 저는 핵심이 이거라고 봐요. 기아는 미국으로 연수를 보내잖아요.
네.
코치 트레이너가 무조건 같이 갑니다.
같이 가더라고요.
네,
같이 가, 같이 가.
네.
예. 가가지고 우리 선수를 관리하는 것도 있지만 그쪽에서는 노하우를 배워서 와라.
배워오는. 네.
그렇죠.
예, 공부를 하고 와라 같이. 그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업체랑 협약도 맺는데 결과적으로 이걸 굉장히 꾸준하게 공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냥 한 곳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지난 겨울엔 드라이브라인 갔잖아요.
맞아요.
네.
예.
이번에 간 곳도 다른 곳이에요.
네, 노스캐롤라이나 뭐 어디 갔다 그러대요?
예. 그래서 여러 곳의 노하우를 다 접목시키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이 선수들 특히 김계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그러니까 이제 질롱이 없어지면서
네.
네.
ABL 캔버라를 갔다 왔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캔버라를 간 선수들이 좀 몇 명 있었어요. 박민 선수라던가
네.
그렇죠.
맞아요.
호주에 가서 step up 되는 선수들이 좀 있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곽도규도 그렇고.
네.
네.
예.
그래서 실전이 필요한 선수들은 또 겨울에도 실전을 소화하게 했고 참 다방면으로 하고 있고 지금도 계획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차차 이제 그 결과가 이제 어떻게 하겠다 계획이 나올 텐데 심재학 단장이 미국을 꽤 여러 번 갔는데요.
음.
네.
이게 단순히 외국인 선수만 보러 간 게 아니었어요. 다 보면은 이런 훈련 시설들,
그렇죠.
음.
프로그램들 다 보고 어떻게 접목을 시킬지 또 누굴 보낼지 이런 걸 계속 계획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 겨울도 기아는 굉장히 바쁘게 움직일 겁니다.
여담입니다만 저 심재학 단장이 해설위원으로 있을 때 방송사에 계속 요청했던 게 나한테 2달만 달라.
음.
드라이브라인 가서 좀 배우고 오겠다.
아, 공부하고 오겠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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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설로서.
심재학 단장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북살당했죠.
예전에 그 히어로즈 타격 코치 할 때도 직접 사비로 가서 그 코치 아카데미 가셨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미국 타격 코치랑 같이 공부하셨어요,
오.
그렇죠.
거기서. 예, 그래서 현재 미국 타격 이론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걸 다 그냥 사비로 그걸 가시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뒷받침도 있고 특히 지금 최근 10경기 보면 제가 경기하기 전에 다른 팀 코칭 스태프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기아는 피해갈 수 없는 최원준이 9번 타자야 뭐 이 얘기로 이제
<laughs> 네, 그러니까요.
방망이가.
끝났어요.
예, 실수 없는, 쉬어가지 않는
예. 예.
네.
타선이니까.
팍팍한 거죠.
네.
상대하기가.
네.
그리고 최근에 또 그 좀 부진했던 나성범 선수가 또 잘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요, 성적이.
네.
결국에는 그 커리어 평균치로 지금 가고
맞아요.
네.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클래스는 죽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또 듭니다.
또 나성범 선수가 결정적일 때 또 한 방 쳐주면서 경기를 가져오기도 했고요.
네.
네.
저는 그 LG 3연전 때 나성범 선수가 잘한 게 이 지금의
맞아요.
맞아요.
상승세의 시작이지 않았나.
예, 맞아요.
네.
예, 거기서 나성범 선수가 그 홈런 친 것도 그랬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시리즈 굉장히 잘했어요.
맞아요.
그 경기를 거의 사실 질 뻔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요일날 첫 경기는 사실 계속 지고 있다가 이제 최원태 선수한테 막혀서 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필승조 대결에서 이긴 건데, 최근 10경기 주요 타자
예. 맞아요. 마지막에.
아유, 저 5할 타자가 있어요.
성적 진짜.
최근 10경기에.
예.
김선빈 선수 꾸준히 3개씩 때려내면서 3개씩, 3개씩.
이렇게 보면 최근 10경기에 최형우 선수가 못하는 게 아닌데 굉장히 못하는 것처럼 지금 보여지는 게 위에 다 5할, 4할, 4할 뭐 이러고 있으니까.
그렇죠.
제가 한 7년 전인가 이제 선수 코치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까다로운 타자가 누구냐라고 했는데 거포 선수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의외로 또 김선빈 선수를 꼽는 투수와 투수 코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때 한 줄 평해달라고 했는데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온 공을 놓칠 일이 없다.
맞아요.
어,
컨택이 엄청나다 진짜.
네.
그래서 가장 까다롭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어쩌면은 앞으로 이제 기아가 매직 넘버 줄여가면서 한국 시리즈 타순에 대한 고민도 할 거예요. 그 고민 중심에 김선빈 선수를 어디다 놓느냐.
그렇죠.
이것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 예.
그러네요. 네.
예, 이 선수가 진짜 가장 믿을 만한 컨택에 있어서는 가장 믿을 만한 선수니까 어찌 보면 2번에 놓을 수도 있고
음, 맞아요.
그렇죠.
최근처럼 뭐 6번에 놓을 수도 있고
5, 6번도 되고 뒤에 놔둬서 1번이랑 연결하는 역할도.
하는 것도 되고 정말 쓰임새가 많은데 이 선수를 어떻게 쓸까?
네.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는 몇 번에 넣을지를 이범호 감독이 또 다시 고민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행복한 고민이죠.
행복하죠.
아, 그럼요.
행복한 고민이죠.
김선빈 같은 선수 있으면 행복하죠, 진짜.
행복한 고민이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팀마다 몇 명 있어요. LG의 문성주 선수도 좀 비슷한 스타일이고
그렇죠.
아, 맞네요.
이런 선수들, 그러니까 거포만 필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보면 야구를 보면은 분명 이런 역할을 해줘야 될 선수가 필요한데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
맞아요.
한국 시리즈 1차전에서 김선빈 선수의 타순이
네.
음,
야.
매우 궁금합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지지난주에 그 크보오프너 할 때 내일 부상 때문에 기아의 전력에 조금 큰 타격이 있지 않겠냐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기우였네요.
음. 그러니까요.
네.
네.
항상 그 올 시즌 처음부터 끝까지 기아는 뭔가 어? 야, 위기인데?
맞아요.
이랬는데 결국 성적을 보면 위기가 아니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
네, 윌크로우 선수도 빠졌었고 계속
계속. 예.
그렇죠. 다 바꿨고.
부상은 발생을 했는데,
다 그랬죠. 뭐 정해영 선수 다쳤다고 야 그럼 이제 마무리 누가 해? 이러고 있었는데 어쨌든 전상현 선수가 나타나서 아무 일 없었어.
그렇죠. 네.
약간 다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서 진짜 depth가 진짜 좋은 팀이구나라는 게 좀 더.
네. 맞아요.
예.
depth의 힘으로, 예, 이룬 성과고, 그래도 역시 저는 그 네일 선수가 정말 한국 시리즈 나올 수 있을지
네.
네.
이게 이제는 초유의 관심사가 아닌가 싶어요. 이 선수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분명히 크기 때문에 예, 앞으로 좀 이 선수의 회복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런 얘기도 얼핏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누군가가 아프면 또 그 팀이 하나가 되잖아요.
네, 저도 그거예요.
그게 또 우승의 동력으로 되기도 하는데 기아는 그런 쪽에서 봤을 때 굉장히 되려 그 부분도 호재가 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얘기도
네. 네.
네.
있었고.
그래서 좀 이제부터는 이제 네일 선수가 운동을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조금씩 계획이 나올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선발로 쓸지, 선발로 쓴다면은 1차전은 좀 빠듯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냥 여유를 두고 4차전에 쓸지, 아니면 아, 선발은 좀 무리야.
어,
그러면 어때? 불펜 카드, 예,
어,
그렇죠. 그것도
롱릴리프,
네.
나쁘지 않죠.
이걸로도 단기전에서 분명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여러 가지를 두고 고민해 볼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물론 1차전 선발
그럼요.
1차전 선발.
예.
등판이겠지만 그게 어렵다면은 또 다각도로 고민해 볼 시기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원론적인 얘기이기도 한데 기아가 이렇게 2등만 되면 아주 그냥
네.
혼내주는 걸까요? 왜 이렇게 2등한테 강한 거예요?
저는 집중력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아, 2등과의 경기 때?
네. 2등과의 경기는 진짜 중요한 경기고 잡아야 되는 경기잖아요.
네.
그 경기 때 선수들의 집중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밑에 처져 있는 팀들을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으면 결국 순위 싸움을 하거나 붙어야 될 때, 아, 오늘은 좀 이겨야 돼 라고 할 때 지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기아는 그렇지가 않아요.
맞아요.
오늘 경기 이겨야 돼 하는 그 경기나 연전 때는 그냥 여지없이 그냥 이겨요.
네.
네. 좀 그래서 그 집중력이 좀 많이 발휘되는 것 같아요, 선수들한테.
그런 팀을 딱 두 글자로 얘기하죠. 강팀이라고.
네, 그런 게 강팀이죠.
제가 이범호 감독한테도 물어보고 선수들한테도 물어봤거든요. 2위 경기 전후로 끝나고 나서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전에 약간 뭐가 하나씩 있긴 했어요.
네.
저희가 한번 이슈가 됐던 그 양현종 선수의 back hug
음.
네,
아, 아,
사건, 그게 삼성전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때 양현종 선수가 아마 김영웅 선수랑 마주하고 있을 때 바꿨을 거예요.
네.
김대유 선수로 왼손 타자 대 왼손 타자를 붙인 거죠. 근데 양현종 선수도 왼손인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양현종 선수 입장에서 화가 날 수 있었는데
왼손인데.
음,
결과적으로 그 교체가 승리로 이어졌잖아요.
맞아요.
전 그때 그게 굉장히 컸다고 봐요.
맞아.
우리 개인이 아니라 팀 승리가 가장
팀.
팀.
중요하다. 심지어 양현종도 어떻게 보면 거기에서 교체가 됐다.
네.
네, 그 경기를 잡으면서부터 정말 기아가 그냥 원팀으로 팀의 승리만 바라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기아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이렇게 되면 추석 연휴 때 아마 기아 팬들은 기분 좋은 승전보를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광주 홈경기에서 1위 확정 지으면은
그렇죠. 저 아까 저희가 보인 일정 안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예, 있어요. 그리고 그 일정이 지나가고 또 이제 홈경기가
그러네요.
네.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긴 한가위 연휴 기간에 뭔가 기아가 축배를 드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좀 해봅니다.
네.
적단님이 범호 형이 채찍과 당근을 적절히 잘 쓰는데.
예, 분명히 있어요. 예, 그 장면이 정말 전 인상적이었어요.
예.
제가 작년에, 그러니까 올 시즌이죠. 올 시즌 초에 오키나와 기아 캠프를 제가 갔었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 이제 킨 야구장에 보면 거기 뭐지? 지역 그 민들이랑 하는 행사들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거기에 이범호 감독이 처음으로 한 얘기가 내년에도 제가 우승기를 갖고 일로 다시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 지역 주민들한테. 제가 그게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그 말할 때 그 야구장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고 캠프 하는 거 봤을 때, 어?
예.
오겠는데? 진짜 오겠는데? 약간 이랬거든요.
네. 네, 그 호주에서 그게 됐잖아요. 감독 선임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호주 캠프 중에.
맞아요. 예.
네,
그때 한 얘기도 이거였어요. 부담되지 않냐, 우승 전력이라는 이런 평가가. 부담보단 좋죠. 우승할 수 있는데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훨씬 좋죠. 전력이 안 좋은 팀 감독 되는 것보다 무조건 전력이 좋은 팀 감독 되는 게 좋죠.
그렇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저는 타고난 감독 그런 성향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아, 있는 것 같아요.
네, 감독에 딱 적합한 성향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범호 감독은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이건 일종의 기후기도 한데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뭐 부상 빠지고 뭐 되겠냐 그랬을 때 이게 이제 저 심재학 단장이 하는 그 고민이기도 한데 아니 뭐 정규 시즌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게 전력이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전인 시리즈를 가면 아 이게 좀 불안하다 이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음,
네, 모든 분들이 그런 불안을 갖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도 지금 계속 그 지금 2위 상대 시즌에서 이 2위 상대 위에 그 강팀들 상대로 성적이 되게 좋았기 때문에 그 기억은 선수들 머리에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음,
그래서
저는 내일 선수가 있으면은 뭐 삼성을
네,
네,
만나든 LG를 만나든 거의
음,
네, 저도
뭐 80% 이상이라고 보고, 내일 선수가 없어도 한 60% 정도 된다고 봐요.
네,
기아가 한국 시리즈를 승리할 확률이.
음,
그만큼 지금 불펜이 좋아요. 예, 불펜에 양쪽으로 불펜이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 LG가 2차전에서 최원태 선수 조기등판 시키고 불펜으로 이겨버렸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저는 기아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한 이닝씩 그냥.
예.
저는 그 딱 그 LG 3연전 그 나성범 선수 홈런 쳤을 때 아 이러면 가을 야구 가면 LG가 기아 만나면 쉽지 않겠구나.
예, LG는 진짜 좀 이게 상성이 되게 어려워요.
아 이거는 쉽지 않겠구나. LG는. 예, 이게 그 시리즈에서 주는 기아의 임팩트가 너무 센데 약간 이런 느낌.
LG는. 예. 그거와 예, LG의 수많은 좌타자와 기아의 수많은 왼손 불펜 투수들의 이 상성이 정말 극악이에요.
그렇죠. 네.
예, LG 입장에서는.
제가 좀 그 시리즈 들어가면 엔트리 쭉 보는데 왼손 이렇게 많은 불펜은 <laughs>
네,
<laughs> 왼손 5명이에요.
기아뿐이야. 없어요.
왼손
맞아요.
예, 없어요.
5명. 예. 왼손이 끊임없이 나와.
그러니까.
사실 5월달, 4월달 정도에 타 팀에서 LG 왼손 투수들 트레이드 하자는 요청이 엄청 많았어요.
음.
근데 그때 몇 명 선수는 좀 부진해서 2군에 있었거든요.
아, 기아.
지금 기아의 왼손 투수 중에 몇몇 선수들은 1군, 원래 1군 선수감인데 좀 부진해서 2군에 있었다고 해요.
예, 예, 예. 음. 그렇죠. 이군에 있었지.
그래가지고 그 선수를 대상으로 타 팀에서 심재학 단장한테 트레이드 오퍼를 굉장히 많이 했대요.
음. 그렇죠.
그랬는데 이 선수들이 1군에 올라올 시기가 분명히 있다. 예, 양은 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아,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트레이드를 거부했다고 하거든요.
아,
근데 그때 그 선택을 하지 않았으면은 어쩌면 위기를 한번 맞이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2위 팀 상대로 했을 때.
맞아요.
예.
예.
야, 뭐 기아 그 뭐라 그래요? 저 뭐 예전에 어우두?
네.
어차피 우승은 두산 뭐 이런 얘기 했던 것처럼 점점 올해 어우기가 되는 게 아닌가.
우승은 두산. 네.
예.
네.
점점 하루가 다르게 확률이 높아지고 있죠, 그냥.
그러니까요.
네.
예. 하여튼 뭐 정규 시즌 끝까지 한번 좀 지켜보시고 또 시리즈가 가게 되면 또 시리즈에서 기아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도 눈여겨볼 대목일 것 같습니다.